아, 너무 아쉽네요. 진짜 너무 아쉬워요. 빠르게 포기의 감정까지 떨어졌다가 마법처럼 컴백해서 뮌헨까지 한 걸음 결승이 손끝에 닿았는데 마지막 플러스 시간 몇 분, 이번엔 상대가 기적을 만들었어요. 땅 파고 들어갔다가 웬걸 하늘까지 날아올랐는데 다시 추락해서 이 감정 번지점프, 상대적 아쉬움이 너무 데미지가 세네요. 많은 꾸레분들이 그러셨을 거예요. 저도 그런 상황에 있어 봤어요. 월드컵 결승, 챔피언스리그 결승 혹은 준결승 패배 등. 어찌됐든 자고 일어나면 진짜야? 내가 꿈이라도 꿨나? 하게 돼요. 사실 꿈이 아니라 악몽이죠. 힘들죠. 하지만 너무 오래 침체되지 않으려면 레알 마드리드와의 경기가 필요합니다. 그게 그들이 원해야 할 게임이죠. 왜냐면 온 도시가 리그의 상황이 그들을 몰입하게 만들 테니까요. 그게 바로 엘클라시코니까. 좆대꾸알 yes very 감사. 챔피언스리그 4강 2차전 연장 끝에 4대3으로 인테르가 승리, 바르셀로나는 총합 7대6으로 패배. 올 시즌 챔스 여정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명경기였습니다. 경기 후 앙리는 CBS 스포츠의 리뷰 프로그램에서 바르셀로나에게 위로, 조언 그리고 찬사를 보냈죠. 솔직히 말하면 최근 1, 2년 축구를 보는 게 지루해지고 있었어요. 인테르와 바르셀로나에게 고맙습니다. 내가 축구를 사랑하고 우리가 축구를 사랑하는 이유죠. 인자기, 플릭을 비롯 이 경기를 만든 모든 이들에게 감사해요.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 제목은 티에리 앙리가 축구와 다시 사랑에 빠졌다죠. 모든 축구 팬들은 분명히 명경기를 감상했습니다. 바르사 팬 입장에선 이 무슨 겉바속촉도 아니고 존나 맛있는 경기에서 우리의 강점과 약하고 연한 점을 어찌 이리도 동시에 잘 보여줬는지. 누구나 인정할 인테르의 조직력과 수비를 불리한 상황에서도 이 정도로 뚫어낸 게 자랑스럽고, 아무리 인테르가 효율이 좋은 플레이를 했다 해도 그냥 추풍낙엽처럼 픽픽 실점한 부분이 더럽게 짜증납니다. 서로 득점, 실점 많이 했지만 전반적으로 인테르의 수비가 허술했다고 생각한 분은 드물 거예요. 결과적으로 인테르의 판단 미스 비슷하게 된 사고는 제라르 마르틴을 당연히 냅뒀다가 양팀 그 누구도 상상 못한 어시스트가 나온 것? 이 또한 폭주하는 야말을 막기 위한 선택과 집중 영향이 있었죠. 결국 인테르는 그 폭주하는 야말조차 경기를 뒤집진 못하게 막아냈습니다. 거기다 3실점을 냈음에도 골키퍼 얀 좀머가 MVP 받은 걸 부정할 사람이 없죠. 그는 수도 없이 바르사의 슈팅을 막아냈고 그중 슈퍼 세이브가 못해도 두 번은 나왔습니다. 반면 바르셀로나는 골키퍼의 세이브가 영 없었으나 슈체스니를 비난하고 싶진 않습니다. 실점 상황까지 다다르는 과정, 상대의 득점 순간을 보면 그냥 못 막는 골, 막으면 슈퍼 세이브인 상황이 대부분이었어요. 아쉽다 할 만한 건 1차전 세 번째 실점에서 어설픈 판단과 움직임을 보여준 거, 그 장면 제외하면 이번 2차전의 4실점은 정말 정말 막기 힘든 장면밖에 없었어요. 첫 번째는 그냥 완전히 수비가 다 뚫렸고, 두 번째는 PK, 세 번째, 그 거리에서 원터치 슈팅이 그 속도에 그 코스로 오면 정말 운 좋게 정면에 서지 않는 이상 막는 게 불가능하고, 네 번째, 수비들이 상대 견제는커녕 어설프게 키퍼 시야만 가릴 때 완전히 잡고 때린 슈팅이었죠. 물론 슈퍼 세이브가 있었으면 좋았겠죠. 상대편 조모의 미친 퍼포먼스 때문에 대비되는 체감이 클 뿐이라 생각합니다. If도르는 아무 의미 없지만 우린 사람이다 보니 이런 상황에서 if를 오지게 곱씹게 됩니다. 에릭의 정면 슈팅, 야말의 골대샷 플러스 last minute 슈팅, 레비의 헤딩 중 하나라도 들어갔다면, 극장 동점골 직전 상황에서 마르틴이 볼 소유보다 빵 걷어내기 위한 움직임을 가져갔다면, 추가 시간 동안 공격을 할 게 아니라 차분히 내려앉아 봤다면, 레비가 아니라 혹은 레비 투입 타이밍에 크리스텐센도 넣어서 수비 집중을 해봤다면. 공격에 대한 아쉬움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왜냐면 상대 골키퍼가 너무 잘 막는 건 우리가 통제할 수 있던 부분이 아니니까요. 하지만 막판 몇 분의 운영은 우리가 통제했어야 되는 부분인데 흥분해서 스스로 망가뜨린 점이 있다 생각합니다. 야말의 골대샷이 들어갔다면 물론 완벽한 쐐기였겠죠. 하지만 그 시간에 우리가 그런 템포로 공격할 이유는 없었습니다. 아주 완벽하게 뚫린 역습도 아니었고, 동점골 직전 조모의 골킥이 나올 때 보면 상대 진영에 한 6명 넘어가 있고 우리 진영의 상대 공격과 우리 수비 숫자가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안 그래도 피지컬에서 밀리는 판에 지쳐서 반응이 늦었다고 쳐도 아드레날린 돋아서 판단력 상실했나 싶은 순간이었죠. 내려앉는다가 무조건 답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바르셀로나는 애초에 그런 걸 잘하긴커녕 못하는 팀에 가깝고 인테르 상대론 피지컬 조건에서 압도적으로 밀렸으니까요. 하지만 골킥 한 방에 한 진영에서 상대 공격과 또이또이한 머릿수로 방어하는 건 더 말이 안 되잖아. 저쪽은 수비수까지 달려나오면서 그런 상황을 만들었고 우리는 죄다 올라가서 뒤를 허하게 만들어줬어요. 좀 전에 말씀드린 CBS 스포츠의 리뷰 프로그램엔 앙리, 제이미캐러거, 마이칼 리차즈가 패널로 나오는데 리차즈가 캐러거에게 마지막 상황에 대한 의견을 묻고 캐러거가 결국 4대4 같은 상황이 됐죠라 말할 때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진 거야? 라고 되묻습니다. 수비수 출신인 그가 보기에도 별로 자연스러운 상황이 아니란 거예요. 1점 차로 리드하고 딱 3분을 남겨둔 상황에서 조절이란 게 필요할 때가 있어요. 적어도 힘껏 몰아칠 상황은 절대 아니었어요. 그리고 아라우호의 마지막 수비가 정말 정말 황당했습니다. 슈팅 잘할 수 있게 뒤에서 잡아줬다는 드립이 있던데 이게 마냥 농담이 아닐 정도로 대체 그 위치에서 그런 식으로 이건 뭐 경합이라고도 할 수 없는 움직임으로 뭘 하려고 했던 건지 이해가 가질 않아요. 상대 주발 생각하고 괜찮다 생각한 건가? 말도 안 되고 아라우호가 그런 걸 인지하고 있었을지도 의심스럽습니다. 심지어 너는 다른 선수들에 비해 쌩쌩했어야 할 상태잖아. 피지컬, 경합이 장점이던 선수가 플레이 지능 문제로 그 장점마저 잃는 순간이 이렇게 흔하게 나오면 너무 심각합니다.
깜짝 이어시를 기록했다곤 하나 이날 마르틴은 스탯에 가려져선 안 되는 horrible play를 남발했습니다. 플러스 2를 했다 쳐도 7점 빌미부터 온갖 군데에서 만든 마이너스를 합산하면 잘 쳐줘야 0이고 전 마이너스라 생각합니다. 둠프리스의 두 경기 연속 미친 듯한 활약, 마르틴은 나름 VIP 주주라 할 수 있죠. 대신 우린 경기 결과 이상으로 온 축구계가 주목한 라민 야말의 활약을 지켜봤습니다. 이 선수는 이 시점에서 알껍질을 하나 더 깨서 증명했습니다. 온갖 축구계 인사들과 미디어가 보다 진지하게 그를 바라보고 있어요. 그 나이에 대단하다는 수준을 확실히 넘어섰고 이 젊은 선수가 지금 어느 레벨에 있냐, 어디까지 갈 수 있을 것 같냐로 토론의 뉘앙스가 바뀌었습니다. 정말 기쁘면서도 한편으론 씁쓸합니다. 바르셀로나는 미친 전성기 이후 그 전성기를 최전방에서 이끈 천재 하나에게 멱살 캐리를 요구하며 슬슬 꾸깃꾸깃해지기 시작했는데 올 시즌 바르셀로나는 잔뜩 구겨진 몸을 기대 이상으로 폈지만 이번엔 어린 천재 하나에게 멱살 캐리를 요구하는 느낌이 나서요. 물론 바르셀로나의 주전 스쿼드는 뛰어나고 젊은 선수들이 많지만 형편없는 선수층의 depth, 유리몸 플레이어들의 존재, 별로 희망차 보이지 않는 스쿼드 보강 가능성, 이 불안 요소들이 기대 이상을 보여준 어린 선수에게 기대해야 할 것 이상의 무리를 떠넘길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 단순히 말해 야말의 플레이 시간 자체가 이미 말이 안 되는 수준입니다. 진심으로 그가 팀을 10년 이상 이끌어줄 거라 생각한다면 팀은 정말 신중히 그를 관리해야 합니다. 우짜겠노 여기까지 왔는데 자꾸 하다가 어쩌지 되는 거 한순간입니다. 철강왕이란 없습니다. 어리니까 앞으로 몇 년은 계속 성장하겠지. 올해 이렇게 소화했는데 내년에도 그 정도는 괜찮겠지. 적가는 소리입니다. 아무것도 당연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다음 시즌 대비에 대해 얘기하면 끝도 없기에 이 얘기는 좀 더 시즌의 마무리에 가까워지면 다시 하죠. 좀 안타까운 얘기를 하나 더 해보죠. 바르셀로나 선수 중 가장 크게 안타까움을 드러낼 만한 선수는 프렝키 데용이었습니다. 앙리 역시 그에 대한 연민을 드러냈죠. 그냥 실망스럽네요. 공허한 느낌이라고 할까요? 프랭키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어요. 프랭키는 아약스가 토트넘에게 질 때 그 일원이었죠. 루카스 모라의 골이 나왔을 때 말이에요. 두 번째요. 프랭키는 벌써 두 번이나 이런 일을 겪었어요. 프렝키 데용은 그 상황을 지켜보고 느낄 수밖에 없었죠. 우리 모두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해요. 그날 토트넘이 올라가서 나조차 충격에 빠졌어요. 그래요. 만약 그런 상황에 놓인다면 프렝키 더용처럼 말이에요. 그게 두 번째라면. 사실 프렝키 데용에 대한 안타까움을 먼저 언급한 건 제이미 캐러거였고 앙리가 데용이 이런 상황을 두 번 겪었다 말할 땐 마이칼 리차즈도 안타까움에 탄식했습니다. 저도 이 부분 볼 때 감정이 복받치더라고요. 모두가 힘들었겠지만 데용에겐 얼마나 당황스럽고 안 좋은 운명처럼 느껴진 날이었을까요? 저는 바르셀로나가 이 상황을 극복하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번 시즌에 얻은 성과는 명백하게 기대 이상이잖아요. 그 기대 이상의 상황이 너무나 거대한 성과 바로 앞까지 우리를 다다르게 한 덕에 그 아쉬움이 너무 크지만 이미 이룬 것만으로도 이 시즌은 실패와 거리가 멉니다. 하지만 리그가 남아있고 숫자상 우리가 유리한 상황에서 리그 우승, 메이저 더블을 향해 나아가야 하죠. 이 패배를 잘 극복하고 멋진 기분과 함께 이 시즌을 마치길 기대해봅니다. Visca Barça.
Dropping you text now. You said you want me when it's that. Being with you it just feels right. You said we could meet it when it's that. Yeah.